네, 총평하겠습니다. 네, 한화이글스, 네, 오늘 에스에스지 랜더스한테 또 졌어요. 일 대 오로 지면서 삼 연패 시리즈 스윕 당했고요. 네. 아, 오늘, 네. 오늘도 많이 저기 했죠. 네. 투수들도 못했고, 타자들은 더 못했고, 네. 어, 우선은 장시환 선수 오늘 선발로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좀 뭐 커맨드가 잡혀서, 제구 커맨드가 잡혀 돌아왔다고 했지만, 오늘 사 이닝 동안 공 구십일 개 던졌어요. 구십일 개 던졌는데 그 중에 스트라이크가 마흔여덟 개고요. 볼이 마흔세 개였습니다. 네, 거의 오 대 오 비율, 일 대 일 비율로 볼과 스트라이크를 던졌어요. 네, 커맨드 잡혔다고 볼 수 없어 보입니다. 안타 일곱 개 맞았고 볼넷 다섯 개, 네, 사사구, 아, 다섯 개 내줬는데, 아, 그러면 삼 자책 한 거면, 네, 나름 선방은 한 거죠. 네, 근데 볼이 너무 많아요. 네, 구십일 개 던지면서 마흔세 개나 볼을 던졌다는 거, 네, 승부가 조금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네, 볼넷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우선은 이제 에스에스지도 오늘 타선은 좀 안 좋았다. 네. 한화는 더 안 좋았다. 네. 에스에스지나 한화나 두 팀 모두 다 득점권의 찬스가 있었었는데 한화는 거의 살리질 못했고, 에스에스지는 그걸 살려서 삼 점을 만들었었고, 이제 팔 회, 아, 구 회 초에 이제 오태곤의 투런 홈런으로 완전 쐐기점을 박아버렸고, 한화는 완전 자멸해버린 거죠. 네. 아, 오늘 경기, 네, 아쉽습니다 라고 표현하기에는 너무 엉망이었습니다. 엉망이었지만 우리 선수들은 항상, 네, 리빌딩 중이니까, 선수들은 경험치 먹고 성장하는 중이니까, 네, 했는데, 그렇다고 하기엔 너무 재미가 없잖아, 경기가. 아? 치고받고 좀 해고 해야지. 아, 너무 재미없어요. 어제 이 안타 경기하고, 어? 오늘 팔 안타 뽑았습니다. 네, 오늘 한화이글스 팔 안타에 볼넷 다섯 개 얻어냈는데요. 딱 일 점 뽑았어요. 네. 문제 있습니다. 연결이 안 돼. 집중력이 없었어요. 오늘 타선의 응집력 자체가 없었어요. 위에서 안타 쳐놓으면 다음 타자가 죽어버리고, 예, 계속 그게 반복이 됐습니다. 네, 상하 타선 돌아가면서 서로 죽써주기 계속 돌아갔고요. 네. 네, 어떻게 팔 안타 볼넷 다섯 개 일 점밖에 못 내냐. 와, 득점권 때마다 그냥 다 주게 삽에 삽질에 삽질에 포크레인이야 뭐야. 예. 네, 하면서 한화 이거 삼 연패 당했고 스윕 당했고요. 아, 네. 아쉽습니다. 뭐 오늘 불펜진들은 잘 던져줬어요. 네, 보면은 불펜진들은 잘 던져줬습니다. 네. 어, 윤호솔이 투런, 오태곤 투런 맞기 전까지는 이제 불펜진들, 어, 오늘 나왔던, 네, 뭐 이충호, 주현상, 강재민, 정인욱은 잘 막아 던져줬어요. 네, 잘 던졌어요. 강재민, 정인욱은 뭐 볼넷 하나씩 있었지만 잘 막았어요. 네, 잘 막아줬기 때문에 했는데 우선은 뭐 이제 따라가더라도 점수 못 내면은 이제 구 회 점수 주면 그냥 자멸하는 거죠. 네. 지금 패턴이 똑같아요. 점수가 안 나요. 점수가 내줘야 될 때 못 내줘. 이번 시리즈 내내 똑같았어요. 네. 시즌 내내 똑같았고 이제 투수들 좀 반성해야 될 부분이 일 차전에 사, 사, 구 여덟, 네, 여덟 개, 이 차전에 열 개, 오늘 삼 차전에 일곱 개. 우리 평균 육 점 오 개씩 내준대요. 한 경기당. 네, 사사구를. 네. 경기 지루합니다. 뭐 타자들이 타선이 안 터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수비 시간이 너무 기-, 누즈해지고 길어지면서 타선에서 이제 힘을 못 쓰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결국은 모든 게 안 되고 있어요. 네, 이런 부분이 좀 더 고쳐져야 되지 않나, 조금 뭐 방법 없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도 오늘 선수들, 아, 우리 선수들 요번 주 네, 일 승 사 패, 네, 고생하셨고요. 네, 수고들 하셨고, 네, 다음 주 이제 주중 대전에서 기아와 만나고 주말에 이제 마산 엔씨, 네, 창원에서 엔씨와 만납니다. 어, 기아, 엔씨 두 팀 다 우리한테 수입을 <laughs> 걷어갔던 팀들을 만나서 걱정입니다. 솔직히 지금 이런 분위기로 갔을 때 우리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솔직히 걱정됩니다. 특히나 기아 같은 경우는 복수해야 됩니다. 지난번에 네, 복수해야 되고, 네, 엔씨랑도 해서 조금 비등비등하고 괜찮은 경기 해야 되는데 다음 주, 네, 내일 쉬는 시, 오늘 이제 저녁부터 선수들 잘 쉬고 내일까지 해갖고서 선수들 몸 잘 추스려서 화요일부터 다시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지금까지 오렌지쇼크였고요. 네, 이번 주 다들 고생하셨고요. 네, 다음 주 화요일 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아, 그래서 내일은 저희 우리 외국인 투수 관련돼 갖고서 컨텐츠 영상 하나 올라갈 것 같아요. 외국인 투수 상대 우리 타격 지표 좀 한번 올릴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유튜브에서 뵈고 화요일날 중계에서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